예, 이번 할 게임은, 예, 방탈출 게임이 하고 싶어져서, 예, 일본에 이제 방탈출 게임을 소개하는 사이트가 있어요. 예, 거기서 만든 게임이죠. 랭킹 1위입니다, 1위. 예, 얼마나 대단하길래, 예, 해봅시다. 거의, 눌러도 안 되네. 이건 뭐야. 야, 어떻게 돌아가? 야! 오이! 오이! 아이씨, 깜짝이야. 예, 랭킹 1위 게임이 이딴 걸로 막힐 리가 없죠. 오이, 이것은, 예, 예, 와인 따기 하면 저거죠. 예, 코르크를 빡! 빡! 야, 야, 이건 뭐야. 자석? 우와! 오, 드라이버, 예. 드라이버, 드라이버. 십자가 아닌가봐요? 안 되네. 드라이버, 이것도 안 되네. 어이, 이것은 뭐지? 이 철사 같은 건 뭐지? 예. 아니, 나 숫자 싫어하는데, 아이. 아, 문과는 괴롭습니다. 예. 예. 요걸로 빡, 예? 철사로 뭘 어쩌라는 거야? 요건가? 철사로, 수심, 수심, 수심. 빡빡빡빡! 안 되잖아. 어디를 쑤시라는 것이죠? 철사로 빡빡 쑤심. 요런 데 쑤셔보나? 쑤셔, 쑤셔, 쑤셔버려. 예? 쑤셔버려. 예. 쑤셔버렸. 아니, 뭐야! 쑤실 데가 없어! 얘네들은 다 써버렸잖아. 아니, 이렇게 마크가 안 없어졌다는 것은, 이것은 아직 쓸 데가 있다는 거 아니야. 예. 드라이버로 쓸 데가 있다는 거야. 예. 이걸 이렇게 돌려버리고, 이걸로 쑤시는 거 아니야? 왜 안 돌아가? 야!
드라이버로. 드라이버 여기다 쏙 넣어버리나? 안 되잖아, 안 되잖아. 여기다 도로 드라이버를 넣나? 어? 물 같은 걸 끼웠나? 아니. 진정합시다. 진정하면 모든 게 나와. 야! 야! 이것도 뭐야? 예, 결국 밑에 방향이 안 비잖아. 밑에도 뭐 있는 거 아니야? 밑으로 안 집어지나? 열래? 이렇게 돌리니까 뭔가 좀 다른 것 같기도 하고. <coughs> 다른 거 없구나. 에이. 슈심. 슈심. 아이씨. 예, 슈심. 슈심, 빠박. 슈심! 이게 뭐야? 아니, 씻을 때가 있어야지. 여기도 안 씻어져. 안 됩니다. 아이. 아니, 이럴 수가. 예? 예. 어, 잠시만. About item. 이걸 여기다 쑤시는 거 아니야? 어! 어! 이걸 찾다니! 천재. About item. 좋았어. 예, 이렇게 천재가 달리 천재가 아닙니다. 야, 야, 돌려, 돌려, 돌려! 돌림판. 이거 뭐야? Water of life? 생명의 물. 진짜 물 같은 걸 끼웠나? 예? 몰라? 진짜 물을 끼웠나? 농담으로 한 소린데? 여기다 이렇게 물을 쫙. 오, 진짜 물을, 오, 물 같은 걸 끼워줬어야 됐어. 오. 왜? 예. 이 나무는 뭐죠? 어쩌라는 거죠? 아무리 눌러도 소용이 없는데? 밑에 변화가 있나? 이런데 변화가 있나? 이제 도구가 없잖아. 도구가 없어요.
이것도 변화가 없잖아. 아이, 여이, 여이, 진짜. 열쇠! 천재. 야, 열쇠를 여기겠죠. 빠 돌려. 이것은 무엇이요? 예? 액체, 염료, 겐키데루? 예? 아, 액체 비료? 겐키데루. 예. 저걸 나무한테 주라는 거겠지? 갑시다. 예. 나무한테 비료를 주는 거야. 아이. 야, 야, 얘 왜. 아까 그 구멍! 구멍 어디 갔어? 구멍 어딨니? 왜 구멍이 안 되냐? 잠시만요. 여기다 넣나? 비료를 넣어야지 저 나무가 커져서 뭔가 변화가 생길 것 같은데. 아씨, 잘 안 되네. 이렇게 하고 해야 되나? 비료를. 아씨, 비료를 어떻게 주는 거지? 여기다 다시 넣나? 비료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겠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뭔 소리야? 비료를 빡. 에? 여기도 아닐 거 아니야. <coughs> 숫자에 대한 힌트가 하나도 없잖아, 지금. 그렇잖아. 숫자가 없잖아. 비료만 어떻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지금. 자, 비료. 오이, 오이. 아이씨, 비료를 어떻게 주냐고! 아이씨, 밑으로 내려가 버렸어, 아이. 예. 예, 잠깐만. 비료를 주는 방법을 찾아보겠습니다. 어떻게든 제가 이렇게 빡빡 눌러가지고, 예. 예. 한번 이렇게 돌려가면서 해보기로 했어요. 나무가 다른데? 나무에 뭔가 변화가 있어요. 뭔가 의미하는 게 있나? 오이. 아니, 뭐야, 말이야. 나무가 이러면 안 되지.
나무 가지수의 의미가 있나? 잠깐만. 아씨, 별로 의미가 없는 것 같은데, 이건? 아니, 아까 그 구멍에다 이렇게 솔솔 부으면 되는 거 아니야? 왜 안 되는 거야? 번호를 모르잖아, 이건. 빡침. 여기도 아닌 거고. 소위. 도구도 없고. 여긴가? 여기다 이렇게 넣으라는 거야? 아니잖아. 썩을. 썩어라. 썩. 구멍에 속속속. 아, 모르겠어! 이게 어떻게 방탈출 게임 1위야? 예? 어디다 넣어야 될지 모르겠잖아. 다 깬 것 같은데. 이제 암호밖에 없나? 예, 이 게임이 10월 28일 날 올라왔다고 써있어요. 호이, 안 되잖아. 에이. 에이, 뭐야, 이거. 잠시만요. 예, 다시 하다 발견한 건데, 예, 이딴 게 있어요. 이걸 어떻게 찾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안 열리잖아. 봐봐. <coughs> 야, 안 열려! 비료가 아니라 그런가? 아이. 어떻게 해야 돼? 할래? 이거 말고 뭐 딱히 변화가 없는데? 이걸 어떻게 열어 쑤셔야 되는 거 아니야? 오이. 저기다 이렇게 비료를 싹 넣는 거 아니야? 틈으로? 안 되잖아! 아씨, 다시 찾아보겠습니다. 예. 이 비료 말인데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됩니다. 말이 되는 소리를. 아이씨. 예. 4번 두들기고 17번 두들기고 이런 거 아니야? 예? 4번, 17번, 26번, 35번? 왜 이렇게 많이 두들겨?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두들기다 보면 되는 거 아니야? 야! 35번!
안 되는데? 쇼핫. 4번, 17번. 뭔 소리야, 이게? 에? 에? 잠시만. 2, 6, 3, 5. 야이씨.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스물여섯, 서른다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안 되잖아! 뭐야, 이게! 아이씨. 어쩌라는 거야, 이거. 이런 막히는데, 나. 예. 잠시만. 예. 이것의 의미를 드디어 깨달았어. 예. 1, 2, 3, 4, 5, 6, 7, 1, 2, 3, 4, 5, 6, 7, 1, 2, 3, 4, 5, 6, 7. 예. 1, 2, 3, 4, 5, 6, 7. 와! 천재. 영양제를 쫙! 아니, 이것은, 에? 예? 이런 게 어딨어? 어? 조사도 안 돼. 예. 띠용, 띠용, 띠용. 예? 주사위? 4, 뭐야? 예? 소위. 이거야?
다시 봅시다. 왼쪽 아래, 가운데, 오른쪽 아래. 이거 뭔 소리야? 주사위가 어디 있다는 거야, 지금? 왼쪽 아래, 가운데, 오른쪽 아래. 아닌가? 이게 뭐야? 이게 숫자 같아. 4. 응. 마지막은 4라는 거야. 이게 뭘 의미하는 걸까? 그래? 이게 주사위가 아니면 뭐라는 거지? 시계도 아니고, 예. 왜? 숫자를 의미하는 것 같은데, 예, 뭔가 숫자야. 이것만 4라는 거에 의미가 있을 거예요. 이게 4라는 것은, 모르겠어. 3, 4. 힌트도 없어. 더 없습니다. 어? 아니, 이것은 내가 여기서 막히나? 아니야, 주사위라고 생각을 해봐. 아니야, 이거 자체가 주사위라고 생각해도 뭔가 이상한데? 어, 아, 이거 아니야, 뭔가. 이런 데도 뭐 있는 거 아니야? 전구는 아니잖아. 이제 아이템도 없어. 예, 이제 숫자를 입력하라는 거야. 예, 분명합니다. 숫자를 입력하라는 것인데, 이것이 대체, 아니, 이것이 대체, 문과생에게 너무 어려운 문제야, 이거. 4번. 대체 이게 뭐냐고, 그러니까. 예? 예, 시계를 말하나? 아닌데? 주사위도 아닐 거고. 음, 이거랑 이거로는 뭔가 좌우가 다르다던가 뭐 그런 건데. 예, 잠시만요. 너무 길어질 것 같아, 생각하는 게. 예. 생각하고 나발이고 말이야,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냥 이렇게 돌아다니면 되는 겁니다. 예. 구멍을 봅시다. 8, 7, 7, 7, 8, 7, 8, 4, 7, 8, 4, 예. 7, 8, 4, 가운데. 예. 7, 8, 4. 그럼 가운데는 뭐라는 거야? 이 가운데 구멍은 뭐야? 아, 나무 구멍? 설마. 가운데 구멍이 있는 건 나무밖에 없는데? 이것은 아닐 것이고요. 이 구멍도 아닐 것이고요. 나무 구멍이 안 보이잖아. 그렇다는 것은 이건 7, 8, 4. 7, 8, 4. 바꾸다 보면 되는 거 아니야? 안 되잖아. 안 되잖아. 아유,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시간 게임이. 시간도 없는데, 나. 가만있어 봐요. 예, 잠깐. 또 생각해 보겠습니다. 네, 아무래도 안 와서요. 예, 7일. 예, 나무가 하나 있잖아요. 가운데 구멍은 나무밖에 없어요. 예, 7, 8, 4. 안 되잖아! 야, 이게 뭐야! 모르겠어. 완전 막혔어. 예. 어? 나무에 뭐가 있다는 거야? 나무 구멍밖에 없거든, 지금? 예. 구멍이 있어야 되는데? 7. 뒤에 저거 뭐야? 없잖아. 8. 숫자가 힌트가 어디 있다는 거 아니야? 왜 안 나와? 나무를 뽑아버리나? 나무를 이렇게 봐도 안 되고. 예. 잠깐만, 7.
힌트가 없어! 8. 여기 구멍을 보라는 건가? 구멍에 뭐가 써있나? 좆도 맞대고 사이. 7, 8, 4. 뭔가 전지 자체가 잘못됐어, 이거 지금. 7, 1로 놓고 연타해보자. 에? 아, 뭐야, 이게! 예? 예. 여기 1이 있다는 걸 발견했어. 이게 뭐야! 잠시만. 예, 잠시만. 7, 1, 8, 4. 7, 1, 8, 4 맞잖아. 아까 입력했잖아. 왜 안 되는 거야? 이 이상 뭐가 있어? 예? 더 이상 없어. 왜 안 되는데? 예? 내가 뭘 잘못했습니까? 확인해야 되나? 확인했잖아. 예. 예. 7, 1, 8, 4. 아니, 왜 지금은 되는데? 미친! 아까 안 됐잖아! 에이, 진정하자. 화분을 입수했다. 예. 뭐야. 예. 화분을 심어보자. 예. 안 되는데? 뭐야? 뭐야? 여기서 어쩌라는 것이오? 어?
예? 더 이상 안 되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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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합니다. 돌아가는 길이 보였어요. 조심하세요. 예? 나무를 왜 심어? 예? 나무가 얘기한 거야, 지금? 오이. 우와! 어이. 예. 닫겠습니다. 뭔가 난해하다. 예. 대체 왜 7184를 입력했는데 안 됐을까요? 예. 왜 한 번 하면 되고 두 번 하면 된 게 뭘까? 그 일을 확인 안 하면 안 되는 건가? 예. 예. 어쨌든 이번 개인적으로는 좀 재미가 없게 뽑혔는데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예.